그 산책주루라는 고유 명사가 나오게 된
근데 뭐 보면 뭐 이제 재호한테 뭐라고 하긴 했지만 사실은 감독이 노린 어
맞아요.
선수단한테 한 걸 수도 있죠.
노린 목적은 다른 데 있는 거지.
원래 김태형 감독님 약간 좀 그런 스타일이시긴 하잖아요.
음,
아, 저게 감독님이 혼낸 게 아니에요. 혼낸 것처럼 보인 거지.
음, 음,
약간 에프에이 하는 해였어서 민감하잖아요.
음.
약간 막 스트레스도 좀 많이 이렇게 예민해질 때고, 그래서 이제 뛰는데 감독님이 이제 왜 그래?
아. 음. 네. 아.
그러니까 왜냐면 그때 제가 땅볼 죽고 나서 들어오면서 들어오는데 내가 라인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삼 루 라인 있잖아요.
네.
음,
지나서 이제 지나와서 부터 이제 조금씩 걸었어요. 걸어서
음,
응, 응.
들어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지환 코치님이
응.
음. 어디 아픈가?
야, 이 새끼야, 빨리 뛰어,
음,
아, 어.
빨리 들어와, 뭐 하는 거야? 막 이렇게
어, 어,
음, 음.
소리를 쳤어.
어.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벤치 분위기가 약간
싸해진 거지.
싸해진 거야. 근데 거기서 제가 그냥 계속 똑같이 그냥 걸어 들어왔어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감독님이 야, 일로 와봐. 그래서 왜? 뭐가 문제야? 이게 된 거예요. 카메라가 저기서 이렇게 이렇게 잡고 있는 거 봐서, 왜냐면 제가 약간 옆으로 이렇게 서 있거든요.
음,
감독님이 이렇게 있으면 약간 이렇게 서 있으니까
예, 예.
음,
카메라가 비치는 게 보이잖아요. 옆으로, 옆면으로.
음,
그래서 제가 그때 이렇게 한 거예요. <laughs> 디티를.
아, 열정.
음. 연출을 한 거구나.
아, 이렇게 한 거죠.
나를.